안녕하세요, 토산친구입니다. 오늘 토산 앞바다에서 참돔 67cm짜리를 잡았습니다. 부산에 형님이 오셨는데 오늘 귀한 선물을 주신 것 같습니다. 맛있게 회를 떠서 초밥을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지 아직 살았어.
힘이 장난 아닌데?
예, 어이.
어머머머.
네, 바다에서 손질해서 왔는데 아직까지 살아 있어서 그렇습니다.
우와.
네, 자, <laughs> 아직까지 예, 옆 지느러미 옆으로 칼집을 넣고, 네,
뺐는데 살아있어. 내장 다 뺐는데.
네, 그리고 예, 배지느러미 쪽으로 칼집을 이렇게
어떡해.
야, 이거 머리만 해도.
넣어줍니다. 네.
저 머리 하나만 해도 지리가.
그리고 자, 여기 등 지느러미 있죠?
머리 두 개 없다, 저거.
등 지느러미 가장자리로 예, 칼집을 넣어주겠습니다.
나중에.
지느러미가 멋지네, 얘는.
뭐야?
네, 깜짝깜짝 놀라겠습니다.
깜짝 맞으면 아프겠는데. 세상에 이런.
심해를 안 해서 아마 예, 아직 예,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오모가 앵벌 시키는 이유가 있네.
아까 들어가 이러더만.
다시 들어가라 했더니 안 잡으면 못 올라가라 이랬더니만 못 올라가.
아니, 그러니까 말이에요. 참.
제대로 만드셨네.
먹을 게 필요한 분들한테는 딱 먹을 걸 딱 주시네요.
야, 근데 저게 바나나랑 힘들었겠는데?
우리 예진이 뭐 먹지? 우리 예진이 뭐 먹지?
낚싯대가 이게?
그러니까.
아니,
그 생각보다
올릴 때.
근데 낚싯대 안 부러졌나?
힘들게 올라오지 않아요. 이게 이런 애들이.
아, 그래?
예.
그냥 도시어부 애들 보면 이경도 야 이러고 있잖아 막.
아, 이제 거기는 배로 올리거나 하니까 이제 뜰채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갯바위잖아요.
아, 한번 올리만 놓으면은 힘을,
그러니까 파도에 이렇게 파도로 그냥 이렇게 끌어내면 되니까
아, 지가 밀려오는구나.
예.
이제 제압할 때는 힘이 들긴 하는데, 제압할 때는 힘이 좀 들긴 하죠.
그렇지.
아무래도.
갑자기 얘를 보니까 갑자기 낚시를 한번 해봐 이러길래 낚시 치기 전에 보니까
<laughs> 그죠.
아무한테 주는 능력이 아니야.
아니 나는 오빠가 낚시를 안 한다는 게 되게 의외였어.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있다고.
그동안 그렇게 놀러 다녔는데 왜 낚시를 안 하지?
그러네요. 아, 형님 낚시 엄청 좋아하실 줄 알았더니.
역동적인 걸 좋아하지, 가만히 있는 거 좋아하지 않아.
아니
낚시 역동적인가 얘가?
아니 나 10분 지나면 툭 잡으러 들어간다.
때를 기다려야 되나 봐.
못 있는다 나. 일주일 기다리려는데.
데이터가 너무 안 돼.
아, 와이파이가 안 돼?
아, 데이터 와이파이 있어요?
와이파이 돼. 응. 엄청 많이 쓸 건데.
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예, 옆으로 넣겠습니다. 자,
예진아, 비밀번호 가르쳐줘 언니한테.
민진이 오랜만에 보니까 더 예뻐졌는데?
당연하지.
어? 완전 아가씨가 됐어 이제. 예진이하고 많이 차이 나는데? <laughs>
그런 말은 굳이 안 해도 돼.
엄마 오늘 축제하는 거 알아?
어?
축제 오늘.
혼인지.
아니지.
서귀포에서 칠십리 축제.
아, 신신이 축제를 하더라고, 그래서 왜
축제를 하는구나.
예진아, 화장실 어디야?
애들이 갔어?
저기 왼쪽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쭉 가요. 어떻게?
아니, 그냥 바로, 아니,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
전부 다들 왜 그래?
밥을 태워가지고.
오빠 보냈어.
어?
보냈어.
어. 이제 보내는 난리 났다 이제 전부 다들.
<laughs> 일로 온다는 거야.
어?
일로 온다는 거야.
강원도 영월, 경북 봉화, 경남 고성 지금 전부 다 놀고 있는데.
흩어져서?
응.
<laughs>
이야.
네, 이렇게 맛있게 한번
횟집에서도 저 사이즈 구경하기 힘든데.
진짜 신기하다.
회를 떠보겠습니다.
응?
신기하네.
오늘 그죠, 엄청 큰 게 잡혀있네요.
나도.
잡히기는 진짜.
야, 다시 안 들어갔으면 두 마리 갖고 진짜 너무 입에 붙였겠노.
안 힘들어? 재밌네.
에?
재밌어?
할만해요.
그렇지. 자, 이거는 지리탕 할 수 있게 해야 되겠네요.
재미는 있다.
이렇게 살짝 칼집을 넣어주고 지리탕 할 수 있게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바다가 울렁울렁 좋아서 야 오늘 그냥 여기서 카약 타면 좋겠다 싶던데.
요즘 키친타올 라이트 칼로리라고 하는 좀 고급 키친타올이 있습니다.
들어와라 그래. 들어와.
물이 묻어도 잘 찢어지지 않는, 그리고 습기를 잘 흡수해주는 키친타올이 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라 그래.
여러분들 그걸 활용해 보면 회 뜰 때 훨씬 깨끗하게 회를 뜰 수 있겠습니다. 이게 기름종이가 있긴 한데 기름종이보다 개인적으로는 키친타올이 더 깨끗한 것 같고, 더 잘 흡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회를 한번 초밥용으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밥을 만들어야 돼.
다 보냈어?
아니 그래야지. 다 죽었어.
우리는 밥 따 먹을 밥을 만들어야 돼.
자, 껍질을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아주 조그만하게 해야 될 것 같아. 고기가 많아서 밥이 아주 작아야 될 것 같아.
예, 깨끗하게 아주 잘 껍질을 벗겨졌죠. 자, 이제 하나 더 다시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괜찮나?
멀미약 먹어.
배가 잠깐 타는 거지만, 그지?
멀미약을 잘 때 다 볶아 먹고.
올 때 먹고.
근데 멀미약 때문에 멀미하는 것 같아 지금.
비행기 타는데도 멀미해요?
배 탈 때. 아니, 비행기는 괜찮아요.
근데 우도 한 10분?
근데 그 10분 그거를 우리 얼마 전에 어디 갔지?
지지난주 한산도를 가면서 배를 잠깐 탔거든 한 15분.
한산도를 가는데 잠깐이라서 괜찮다는 거야. 그래서
음.
자, 이제 초밥용으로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탔다가 그 다음 날까지 죽는 줄 알았어. 너무 미식거리고 머리가 너무
자, 초밥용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중간에 있는 뼈를 먼저 제거해 줘야 되겠습니다.
처음 봐.
처음 본다고?
아니, 저거. 아빠.
그냥
자, 중간에 뼈를 제거하고 반을 잘라서 자,
그거 엄청 좋아하시네.
초밥용으로 썰어야 되니까 크기를 적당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몰라 나도. 그래도 저거 해 뜨는 거 본 사람이 있는 것 같던데.
음.
바로 모르겠지만.
자기 만족이죠? <laughs> 그냥 영상을 남겨놓는다는 의미? 예. 토산 앞바다에서 67cm짜리 참돔이 잡힐 줄은 몰랐습니다.
사람에서 안 잡고
안 세 사람 먹으면 될 것 같아.
오늘 뱅에돔을 잡으러 갔는데 뱅에돔이 아니라
그러면 그냥 놔둬.
어.
67cm짜리 참돔이 나와버렸습니다. 오늘 물때가 좋지 않아서 큰 기대를 안 했었는데 너무 반가운 손님이 올라왔네요. 맛있게 한번 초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배불러서 못 먹어. 이것도 사실은 반 잘라서 나누면 돼.
이 너무 초밥이 너무 커도 그지? 맛이 없겠다. 이 너무 커서 자르기가 불편하네. 이렇게 잘라야 되겠다.
짱둥이야?
작게 해야지.
예준아 오늘 시험 잘 봤냐? 실수는 안 했어? 그러니까 그럭저럭 했는데.
나한테 잘 봤다는데?
잘 봤대?
엄마는 기대할까봐 일이 안 하는구나.
뭐라도 하나라도 했으면 좋겠다.
아니 근데 잘 봤다 했다가 망했다 했다가.
오늘 오락가락해.
응.
어느 날 좋았다가 어느 날 멘탈 나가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엄마. 재수는 없어. 네가 알아서 해. 얘 학원비 70만 원.
그러니까.
지금 예준이 거의 60만 원.
지금 집 매일 가는 거잖아.
매일
지금.
음.
근데 정식 시즌은 더 비싸다던데?
정식 시즌에는
정식 시즌은 100만 원 넘어.
왜?
얼마나 비싸?
자, 한 조 더 해보겠습니다.
식당에 다 하게 학원을?
정식 시즌 때 100만 원이면
100만 원 넘게.
뭐가 식당인데?
240만 원인가 그러잖아.
그래?
그래.
타임이라는 게 중요한데.
그럼 뭔지는 기억 안 나는데.
정시 때는 하루 종일 하잖아.
하루에 3시간 한다고?
하루 종일. 타임 세 번 해요.
아니, 세 타임. 그냥 하루 종일.
한 번 할 때 2시간씩 하는 거를 세 번 한다고?
아니, 10시부터 1시, 2시부터 5시, 6시부터 9시.
민진이 시즌 할 때 한 240만 원씩 들었어, 한 시즌에.
500만 원 넘는다.
호텔에서 도착해요.
그래, 거의 그 수준인데.
근데 안 다쳐야 돼.
그러니까.
어, 정말. 예, 저 운동이 이게 우리가 취미 활동이나
제일 얘들 다치지만
운이 좋아야 돼.
안 그러면 그냥 그걸로 하면은 괜찮은데 이게 몸을 만드는 운동이다 보니까 몸이 좀 망가져.
운이 좋아야 운이 좋아야 돼.
거의 노동에 가까운 운동을
몸을
민진이
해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라 몸을
실기시험, 언니 실기시험도 못 치러 갔잖아.
이게 몸 망쳐가지고.
망가뜨리는.
몸이 아파져가지고.
언제?
거의 못 갈
응,
아, 단대.
뻔했잖아.
응.
어, 그래.
몸이 망가져. 저기서 일부러 급하게 이제 몸을
근데 같이
그 제대로 못 하는 거지.
만들다 보니까 좀 무리를 많이 하게 돼.
놀러 갔지. 세상에 생각.
그 기본 체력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응.
체력이 썩어서.
그리고 조심해야 돼.
얘도 발목이 다쳐가지고 제일 많이.
아니, 그래.
하여튼 대학 가기 전에 부상당하면 안 된다, 정말.
인대 뜯어가지고.
준호는 시험 2주 남겨놔놓고 십자인대를 터트려 먹었잖아.
진짜 이제 파열 시험 못 쳤어.
저 다음 주에 실기예요.
시험도 못 치고 지금 군대도 안 가고. 응.
다음 주 토요일.
있잖아.
실기장
할머니랑 얘기를 했는데 할머니 집에서 자고 거기 할머니가 태워다 준다 아침에.
뭔 얘기? 어? 아니, 숙소.
부산에서
자,
차 말고
마산까지
한 번 더
숙소.
1시간밖에 안 걸린대.
잘라보겠습니다.
한 시간이나 걸리네.
숙소를
애들끼리 숙소 같이
선생님이 따라가지 않아요.
응, 어.
그래.
항상.
아, 왜 그러는데?
따라가는데 선생님이 같이 자는 것도 아니라며.
아, 그래도 옆에 있잖아.
아니 숙소를 빌렸는데 여자애가 한 명 있는데
그래도 같이 시험 치는 애들이 같이 있는 게 낫지.
그래, 2인용이야. 2인실이야, 방이.
부모님 뭐 신분증 사본이랑 주민등록 초본도 갖고 오랬다며.
아니, 호텔에서.
우리는 안 가지고 갔어.
응?
아니, 미리 전화했는데 가져오라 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맞지.
난 모텔이었는데도 안
미성년자는 미성년자.
이거
엄마도 그때 불안했잖아.
이게 좀 잘 드네요.
근데 아침에 몇 시에 시험이?
젓갈이 무뎌서 잘 안 잘렸습니다.
안 정해졌어.
그래.
안 정해졌어?
아직 안 나왔어.
예, 확실히 좀 깨끗하게 잘리네요.
아직 안 알려줬어.
왜 아직 안 알려줘?
그러게. 다음 주 중으로 나오겠지.
젓갈 조금 남았대.
아, 돌아오는 비행기 잡아야 돼. 그냥 보내줬는데.
음.
그걸 아직도 안 보내주네.
그래도 여기 있는 애들은 비행기 타고 나가야
이건 지리탕 끓여도 맛있겠는데요?
때문에 힘들겠다.
되니까. 그래. 그러겠다.
근데 남자애들은 같이 숙소에 있을 거고
글쎄, 강사랑 둘이
남자 쌤 같이 가긴 하는데 선생님이 또 숙소를 잡아주는 건 아니고 얘네들한테 잡으라 그러는 거지.
네, 맞아요.
돈 자기가 냈잖아.
그래도 같은 방이잖아. 떨어지지 않고.
그래서 그렇게 안 하겠다고?
응?
할머니 집에 안 자겠다고?
어, 그냥 숙소 갈게. 배 아픈데.
회가 세 접시 정도 나오는데?
가고 싶은 거지?
그치.
근데 그러면 실기 전날에 실기장 가서 하면 보고
게다가 같은 공장도 아니고 마산이라며.
아니야.
새벽부터 일어나서
나 가볼 거야.
어, 그래.
좋은데.
이제 안 돼, 그만해.
엄마 게 더 큰 거 같은데? 아닌가 할까?
아니야, 이것도 반 잘라 먹을 거야. 아니, 회를 많이 먹어.
자, 예, 마지막 한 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교회 어른들하고도 회초밥 밖에서 자주 먹거든.
음.
음.
부시리나 방어 같은 거 사와가지고 남자분들 앉아가지고 전부 다 다 잼잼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음.
이거 앉아가지고 자기 밥 먹을 거.
그 이런 말도 안 되는 재료가 나오는데.
사와가지고 보라잖아, 지금. <laughs> 사와가지고.
부시리랑
그거죠.
아,
방어는 교회 어른들 다 같이 모여서 이제 한 번씩
사와가지고.
음.
겨울에는 자주 먹는다. 일주일에 막 두 번씩도 먹는다.
여기서 우리도 저기 겨울 되면 한 번씩 한 12kg씩 되는 게 있거든. 반마리를 올리거든. 그럼 김해공항에서 그거를 받아. 근데 살 두께가 이만하잖아. 근데 그게 그냥 그 밑에 6, 7kg짜리하고 진짜 다르더라. 이게 칼을 집어넣으면 소리가 석석 플라스틱 자른 소리가 나. 기름기가. 우와, 67cm 3. 엄청 크다.
60이 아니라 67이네.
70이라고 해, 70.
이렇게
아니, 다른 사람이 참돔을 그렇게 큰 걸 잡는 거는 봐도
아. <laughs>
제가 잡기는 또, 예,
귀한 손님이 왔네.
야, 이
이게 보니까 드실 만한 분들이 오면은 그 고기가 먹을 만한 게 잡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네.
먹을 만한 사람 오면 저렇게 되더라고. 생기더라고.
어.
예, 어떤 때는 뭐 또 못 잡아요.
언제나
뱅에돔 두 마리만 해도 충분한데 뭐.
그러니까 <laughs> 뱅에돔 두 마리에서 뱅에돔 오늘 회 안 떠도 되겠어요.
음.
밥이 어중간하게 남았는데 이만큼 해도 남을 것 같아.
어, 남을 것 같아.
이거 그냥 넣어야 되겠다.
엄청 많더라. <laughs> 초밥이 몇 개?
그지?
음. 지금 뱅이 잡아도 돼?
응? 애들은 맞췄어?
이제 애들 내가
자, 오늘 모양이 좀 예쁘진 않은데, 자,
이거 이따가 그냥 한 손에 끼고 여기다가 김치랑 이렇게 올려가지고 해조는 담가놔.
예, 세 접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초밥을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들어있어?
참돔 그리고 예, 초밥을 만들었습니다. 이 초밥에다가 예, 와사비 간장을 예, 섞어서 놓아서 이렇게 맛있게 먹습니다.
아빠가 탁탁해서 보여주려고 올릴 때 올려드려야지.
아, 이렇게 먹겠습니다. 자, 맛있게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